아니, 이게 전설이랑 특별 등급이 이게 떠가지고, 아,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, 이거? 아, 여기 초보자 퀘스트가 있네. 아, 여기에서 시작하는 거네. 어, 뭐야, 어. 어, 애들 너무 징그럽다, 얼굴이. 아니, 근데 애들이 이렇게 많은데 별로 안 아픈데? 아니, 평타로도 잡을 수 있네, 처음은. 아, 이게 불타고 있는데? 초반 스토리 퀘스트인 것 같아, 이게. 어, 얘네는, 야, 인간이다. 야, 야, 콤보 뭐야? 야, 얘네가 더 잘 싸우는데? 야, 뿅망치 뭔데? 어, 보상 뭐야? 야, 초반에 레벨 왜 이렇게 잘 올라? 어, 템도 주는데, 이게? 전림품이? 아, 스탯이 있네? 아, 이거 있었네. 이런 건 다 열어놔야겠지, 기본적으로. 최고 장비 장착. 아니, 근데 스토리가 좀 레벨 잘 오르는 것 같은데? 지금은 더 스토리 퀘가 없나 보다. 레벨을 더 올려야 되는 것 같은데? 저거 나 능력 써봐야지, Z. 아, 이게 스크루나 능력이구나. 아, 흑섬이었다, 맞아, 이게. 아, 이번엔 레벨업이 많이 안 됐다. 초반에만 좀 많이 되네. 힘 쪽으로 좀 올리는 게 맞지 않을까? 그냥 일단 여기 퀘스트 일 회 있는 거부터 일단 다 깨야겠다. 근데 미션 자체는 되게 쉽다. 이제 여기 있는 일회성 퀘스트는 다 깬 거 같은데? 아, 요런 거 있네. 어, 보스인데? 아, 여기 있는 걸 다 깨면은 이 상자 주네, 또 똑같이. 힘이 이게 그냥 근접평타고 테크닉으로 올려야 될 것 같은데, 스킬 데미지 올리려면? 근데 친구들이 도와줘가지고 난이도가 어렵진 않아. 근데 아까 맨 처음 했던 일회성 퀘스트보다는 보상이 좀 약한 것 같다?
야, 근데 흑섬이 이게 좀 그 뽕맛이 있네. 아, 일단 경험치가 좀 많은 거 위주로 해야겠다. 야, 버스 받으니까 편하다. 어, 삼성. 근데 이게 더 경험치가 높아. 경험치 높은 거 위주로 하자. 삼성짜리도 해봐야겠다. 어, 뭐야 저거? 저 유타 기술 아니야? 삼십 렙 찍으니까 또 다시 열렸네. 스토리 캐. 어우, 흑섬으로 야무지게 두 명. 코나 스킬부터 새로 써봐야겠다. 뭐야? 뭐 별게 없는디? 어, 방금 X 쓴 거 같은디? 아, 그러네. 세계참인가 이게? 아닌데? 와, 이제 경험치가 되게 높아지네. 야, 이제 나도 좀 세졌다. 레벨업이 되게 빠른데, 이 게임? 와, 여기서부터는 사십이네. 아, 인간몹이 되게 쫄래쫄래 도망다녀. 이제 한 칠만 정도 되는 거 봐도 될 것 같은데? 아, 보스가 훨씬 쉽네. 어, 뭐야, 사성. 이제 육십 렙짜리잖아. 경험치가 더 낮은 것 같다? 뭐 육십 렙짜리라고 뭐 다를 건 없는 것 같은데? 아, 육십 렙 되니까 이제 레벨업이 안 되네. 이거 해야겠다. 여기 가야 되는 건가? 와, 뭐 던전 같은데? 와, 여긴 보상이 좀 좋아 보인다. 이게 딱 봐도. 아, 이거를 다 수집을 해야 돼. 아, 보스다. 아, 학교에서 이제 애들을 구출해야 되네. 하나하나 이렇게 다 데려가야 돼? 아, 그러네. 어, 야, 얘는 뭐야? 이 보스가 너무 약한데? 이게 피가 너무 안 달아. 아, 계속 나오네, 보스가.
아, 이러면 클리어인가? 야, 뭐 칠 분이나 걸리냐? 이러면 깨진 건가? 잠깐만, 스킬 열린 것 같은데? 어, 백짜리. 야, 이만 오천? 점점 비싸지네, 이게. 아, 이거 설마 그건가? 푸가? 푸가 같은디? 화염 화살이면은 그거잖아. 오, 오. 발사 그냥. 맞은겨? 오, 야, 조고도 좋은디? 야, 조고가 은근 좋은 것 같은데? 너무 쉬운데? 야, 쭉쭉 오른다. 된 것 같은데, 이제? 이제 레벨 그거 열렸나 보다. 아, 이제 승진이 되는구나, 이제. 이렇게 해야지 레벨이 뚫리는 건가? 오. 아, 승진됐네. 아, 드디어 그 옷 생겼다. 아, 그러네. 레벨 오르네, 이제.